더불어민주당이 강원도지사 선거에 이광재 국회의원을 사실상 전략공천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도지사 후보 공천을 번복하고 경선을 치르게 돼 선거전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강릉시장 선거 후보자 공천을 두고 정당별 내홍이 커지며 결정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속초와 삼척시장 후보자를 국민참여 경선으로 결정합니다. 강릉 북부지역 어업인들이 안인화력발전소 건설 피해 보상에서 제외됐다며 보상을 요구하는 집단행동에 나섰습니다. 동해시 도심과 인접한 한섬 관광지 개발 사업이 최근 부지 매입의 속도를 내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마스크 착용을 제외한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된 가운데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 도내에선 사천여 명이 새로 확진됐습니다. 지역별로는 원주 구백사십 명, 강릉 오백십구 명, 동해 이백구십이 명, 속초 이백육 명, 고성 백여덟 명 등 사천칠십칠 명이며 누적 확진자 수는 사십오만 명을 넘겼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도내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사천 명대로 감소했고 중환자 병상은 예순세 개 가운데 스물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사실상 이광재 국회의원을 전략 공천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김진태 전 국회의원에 대한 컷오프 결정을 번복하면서 단수 추천됐던 황상무 전 앵커와 경선을 치르게 됐는데요. 강원도지사 선거전이 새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이광재 국회의원 출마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강원지사 후보를 놓고 고민하던 더불어민주당은 이 의원에게 강원도지사 출마를 공식 요청했습니다. 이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른 시일 내에 입장을 정리하겠다며 두 가지 원칙만 갖고 결정하겠다고 간단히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의원이 조만간 출마 의사를 밝히면 강원도지사 선거에 두 번째로 출마하게 되는 겁니다. 국민의힘에서는 공천 결정 번복으로 후폭풍이 일고 있습니다. 공천에서 탈락했던 김진태 전 국회의원이 단식 농성을 벌인 지 나흘 만에 다시 살아난 겁니다. 당의 요구대로 오일팔과 불교 관련 발언에 대해 대국민 사과를 한 김 전 의원은 이제는 국민의 상처를 어루만지는 통합의 길로 가겠다고 머리를 숙였습니다.
나흘간 단식 농성을 한 각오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죽을 각오로 이백만 강원시대 열겠습니다.
단수 공천됐다가 경선을 치르게 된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는 공천관리위원회의 결정을 수용한다면서도 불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당이 단수 공천 결정을 뒤집고 경선으로 바꾼 것은 정상적인 재심의 과정을 거치지 않은 정치적 밀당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또 김 전 의원이 잦은 문제 발언으로 분열과 갈등을 조장해 지난 총선에서도 낙선했는데 강원도를 대표할 자격이 있는지 반문했습니다.
공관위 대변인의 권유 한마디에 불과 한 시간 만에 사과한 것을 과연 진정성 있다고 판단한 근거는 무엇인지 묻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여론조사를 비롯한 경선 선거운동 기간을 거쳐 이번 주 토요일 강원도지사 후보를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육 일 지방선거를 사십 일 앞두고 여야 모두 강원도 최대 승부처인 강원지사 선거에 공을 들이면서 선거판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강릉시장 선거에 출마할 후보자 공천을 두고 여야 정당의 내홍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전략선거구로 지정된 강릉시에서는 새로운 인물이 전략 공천될 것이란 소문이 무성한 가운데 김중남 후보와 이재안 후보는 등록 후보 중에 경쟁력 있는 사람을 선출할 것을 중앙당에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 강원도당 공천관리위원회도 어제 열세 개 시군 기초단체장의 공천과 경선을 결정했지만 강릉시장 후보자 공천심사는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삼척과 속초시장 선거 후보자를 국민참여 경선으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은 삼척시장 후보자 공천을 신청한 김양호 현 시장과 이정훈 현 시의장, 속초시장 후보자 공천을 신청한 김철수 현 시장과 주대하 전 강원도 의원에 대해 국민참여 경선을 치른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직 단체장들이 공천을 신청한 태백시 류태호, 정선군 최승준, 고성군 한명준 예비후보 등은 단수 추천을 받았고 김정중 강원도 의원도 양양군수 후보로 선정됐습니다. 동해시장 후보자 공천은 추가 심사가 필요한 것으로 판단해 이번 후보 발표에서 제외됐습니다. 강릉 안인화력발전소 건설에 따른 어업 피해 보상을 놓고 어업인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직접 피해 구역에서 제외된 어민들이 충분한 보상을 요구하고 나섰는데 발전사업 시행자 측은 관련법에 따라 보상을 진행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 북부 지역 어업인 수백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머리에 띠를 두르고 한 목소리로 구호를 외치며 어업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집회 주최자인 안인 석탄화력발전소 피해 어업인 대책위원회는 발전소 건설과 관련해 직접 피해를 보는 특정 지역 어업인들만 보상을 진행하는 건 공정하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문진 등 강릉 북부 지역 어업인들도 어업 피해를 보고 있다며 이와 관련한 충분한 보상과 함께 어업인 복지센터 건립을 위한 기금을 조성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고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설정이 되어요. 지금 우리 어업인들이 바다에 나가서 조업할 수 있는 공간 자체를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보상관계라든가 이런 부분도 명확하지 않고.
발전사업 시행자인 에코파워에 이 같은 요구안을 수용해줄 것을 촉구했고 강릉시에는 적극적인 중재를 요청했습니다. 현재 발전소 건설에 따른 어업 피해 보상은 관련법에 따라 직접 피해를 일컫는 고정성 어업과 간접 피해를 의미하는 이동성 어업으로 나눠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정성 어업은 용역 결과 마을 어장과 양식장이 소멸되고 온배수와 오탁수가 유입되는 것으로 조사된 안인진과 남항진을 비롯해 사근진에서 정동진까지 포함됐습니다. 에코파워 측은 이 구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의 어민들은 간접 피해인 이동성 어업 보상 대상에 해당한다며 직접 피해 구역에서 평소 조업을 해왔고 발전소 건설로 인해 조업 실적이 줄었다는 내용 증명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간접 피해 보상을 원하는 어업인들에게 적극적인 조업 실적 자료 제출을 당부했습니다. 강릉시는 중재에 나서고는 있지만 보상 문제는 이해 당사자인 사업 시행자와 어업인들이 직접 협의해야 할 사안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한편 이미 보상이 완료된 일부 어촌계를 대상으로 해경이 수사를 벌이는 등 발전 사업에 따른 어업 피해 보상을 놓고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웅입니다.
동해시 도심과 인접한 한섬은 빼어난 해안 경관을 갖춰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곳입니다. 이 때문에 한섬을 관광지로 개발하는 사업은 지역의 오랜 숙원이기도 했는데 최근 한섬 개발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배연한 기자입니다.
푸른 바다와 울창한 숲, 해안 절벽이 어우러진 바닷가에 산책로가 들어서 있습니다. 이 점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바닷길을 따라 걷다 보면 몽돌 해변과 기암 괴석이 관광객들을 사로잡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모두 삼십구억 원이 투입돼 지난달 한섬에 완공된 감성 바닷길입니다. 감성 바닷길이 개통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벌써 입소문을 타며 시민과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걸어 댕기도 편하고 일로 댕겼는데 여러 차가 안 댕기고 하니까 좋죠. 일로 댕기. 시원하고 바다가 있으니까 뭐야 바다가 푸르고 시원하고 바람 불면 시원하고.
시가지와 인접한 지리적 조건과 천혜의 자연 환경을 지닌 한섬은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유원지 개발이 추진됐습니다. 하지만 사유지 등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으면서 번번이 사업 추진이 무산됐습니다. 한섬을 관광지로 개발하는 사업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동해시는 감성바닷길 개통을 시작으로 한섬 관광지 개발에 필요한 부지 매입에 더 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
전체 사업 대상 이십구만 제곱미터 가운데 일부 국유지와 공유수면을 뺀 이십이만여 제곱미터를 사들여야 하는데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지금까지 오만 칠천 제곱미터 면적의 매입을 마쳤습니다. 동해시는 현재 만 삼천여 제곱미터 면적에 대해 감정평가를 거쳐 보상 협의를 진행하고 있고 대규모 토지 소유 법인과는 별도 협의를 추진하고 있다며 한섬 개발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계절 체류형 해양 복합 관광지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어, 현재는 사유 토지에 대한 어, 토지 매입을 추진하고 있으며.
여기에다 한섬에 있는 청곡항이 해양수산부의 제이 차 마리나 항만 기본계획 예정구역으로 지정돼 관광지 개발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강릉시 옥계면 산불 피해지에서 나무를 심는 식목 행사가 열렸습니다. 강릉시는 우리금융그룹과 함께 이천십구 년에 이어 최근 또다시 산불 피해가 발생한 옥계면 남양리 일대에 금강송 팔백 그루를 심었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 행사의 후원사인 우리금융그룹은 산불 이재민 피해 복구를 위한 성금 일억 원을 강릉시에 전달했습니다. 삼척시가 내년까지 근덕 제이 농공단지를 조성합니다. 삼척시는 최근 강원도로부터 근덕면 광태리 일대 오만 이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대해 산업단지 지정 계획을 승인받아 내년까지 오십억 원을 투입해 근덕 제이 농공단지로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근덕과 도계 농공단지에 이어 삼척시의 세 번째로 조성되는 근덕 제이 농공단지엔 금속 가공제품과 기계장비, 전기장비 등의 제조업종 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정선군 가리왕산의 올림픽 국가정원을 조성하기 위한 설명회가 내일 열립니다. 가리왕산 올림픽 국가정원 추진위원회는 내일 오후 두 시 아리랑센터 공연장에서 국가정원 조성 기대 효과 등을 공유하는 주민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정선 지역 백팔십여 개 사회기관과 단체들이 모여 지난 이월 발족한 추진위원회는 가리왕산의 국내 최초의 산림 형태 국가정원을 조성해 올림픽 유산의 사후 활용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 설립됐습니다. 이천이십이 강릉 단오제 본행사 기간 선보일 무대 공연 작품 공모가 삼 년 만에 재개됩니다. 사단법인 강릉 단오제위원회는 오는 이십구일까지 강릉 단오제 본행사 기간 공연할 수 있는 사십 분 내외 공연물을 공개 모집합니다. 강릉 단오제 행사 공연은 코로나십구 여파로 중단됐다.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면서 삼 년 만에 재개되는 것으로 선정단체는 최고 이백만 원의 공연 사례금과 무대 음향시설, 홍보 등이 지원됩니다. 이천이십이 강릉 단오제는 다음 달 삼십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강릉 남대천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동해시가 기업 활동의 규제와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이천이십이 년 찾아가는 규제 신고센터를 운영합니다. 동해시는 찾아가는 규제 신고센터를 운영하기로 하고 기업 사정에 맞지 않는 지원 기준과 민원 처리 시 과도한 서류 요구 등 기업 활동에 불합리한 규제에 대한 상담을 원하면 신청을 받아 현장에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